오늘은 뭐 먼저 할 거라고요?
차치.
색칠하기 먼저 할 거예요?
나 오늘 이거요.
음, 음, 그럼 색칠하기 먼저 해요. 뭐 색칠하기 하는 거예요?
하늘.
하늘을 색칠하기 하는 거예요?
네.
이야, 잘하는데. 띠. 하늘은 무슨 색인데요?
하늘색.
하늘색? 그렇죠.
해.
해. 하늘 그리고 이제 해 그리는 거예요?
네.
<laughs> 하늘, 해, 풀,
응? 저기까지만. 이제 다음은
나무, 이제 나무,
브라운.
마론, 갈색,
마정. 갈색.
브라운.
브라운.
오, 꽃이야.
꼭.
아, 꽃은 빨간색으로.
네.
음, 꽃, 꽃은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이하나, 봐봐. 꽃.
꼭. 이제 해볼까요?
음, 이제 해봐요.
네.
음, 오늘 이한이가 고른 책은 뭐예요?
음, 음.
아기 하마와
아기 하마가 고천더지.
고슴도치. 아기 하마와 고슴도치.
네, 맞아요.
음, 이건 누가 골랐어요?
연이가.
이한이가 골랐어요. 그러면 오늘은 아기 하마와 고슴도치가 뭘 하는지 한번 볼까요?
맞아요. 네. 네.
할머니랑 넘겨주세요.
네.
아기 하마와
아기 하마 고천더지.
고슴도치. 어, 오늘은 아기 하마와 고슴도치. 또 넘겨볼까요?
네.
아기 하마가 맛있는 점심을 먹고 있는데 친구들이 지나가며 말했어요.
네. 네.
아기 하마야,
아기 하마야.
오늘 고슴도치가
응. 오늘 고천더지야.
이사를 온단다.
이 차를 온다.
함께 가지 않을래?
한때 가지 않는
고슴도치가 누구니?
하마 누구니?
고슴도치가? 음, 고슴도치가 누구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번 넘겨볼까요?
네.
고슴도치는 공처럼 몸을 둥글게 말 수 있단다.
어.
온몸에 가시가 돋아 있어.
온몸에 가시가 있, 가시가 돌아있어.
갈색이야.
가이탈이야.
그래?
그래?
빨리 만나보고 싶다.
빨리 만나보고 싶다.
밥 먹고 곧 갈게.
밥 먹고 꼭 갈게.
고슴도치는 공처럼 둥글게 말 수 있다고 했지?
고순도치는 군소름 말을 음, 중국에 말수 있다 했지.
가시도 돋아 있다지?
가시도 돌아있다니.
그리고 갈색이라지?
갈차리다지.
야, 신난다.
야신원도.
아기 하마는 숲구까지 달려갔어요.
네. 축구까지 달려갔어요.
그러자
그러다
어? 누가 있네?
어 누가 있네?
작고 둥글며
자꾸 중국으로 가시가 돋아있고 가이사리 와 고천자치다.
가시가 돋아 있고 갈색. 우와! 고슴도치다. 예, 예. 네가 고슴도치니?
나는 널 만나러 왔어. 하지만 고슴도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네.
어디 아프니?
어디 아프니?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고슴도치가 아픈가 봐.
아픈가 봐.
아기 하마는 급히 집으로 돌아가 이것저것 주워들고 되돌아왔어요.
네. 네. 약이랑 이불.
음, 약이랑 이불이랑 한번 넘겨볼까요? 이사하느라고 몹시 지쳤구나.
응.
아기 하마는 고슴도치에게 이불을 덮어주었어요. 뭘 덮어주었어요?
이불이요.
그때 안녕!
안녕.
저쪽에서 누군가가 인사를 했어요.
네. 인사를 해야지. 한번 더 넣어볼까요?
음, 어머! 뒤를 돌아본 아기 하마는 깜짝 놀랐어요.
네.
가시가 돋은 갈색의 친구가 서 있었어요.
네.
이상하네.
괜찮아나?
고슴도치가 둘인가?
고슴도치가 죽인가?
음. 호호호호.
호호호.
자, 이걸 보렴. 고슴도치는 다른 고슴도치를 뒤집어 놓았어요. 어머!
어머.
밤송이네.
반찬이네.
어, 고슴도치를 닮은 밤송이였어요.
네.
우와!
여기도 반찬이, 여기도 반찬이, 여기도 반찬이.
그쵸? 여기도 밤송이, 저기도 밤송이, 밤투성이네.
네.
뭐래?
반찬이네.
그쵸? 밤투성이네. <laughs> 그렇구나. 밤이었구나. 너도 참 밤과 고슴도치도 구별 못하니?
그 다음 못하니?
너무 허둥댔구나.
어젠 작가는
모두가 말했어요.
<laughs> 네.
헤헤헤헤. 아기 하마는 멋쩍은 듯이 웃었어요.
네.
뭐라 그러면서 헤헤헤헤. 이거 봐.
헤헤헤, 웃었어요.
헤헤헤헤. 음, 아기 하마는 멋쩍은 듯이 웃었어요.
네.
넘겨볼까요? 그러면 문제, 문제 대답해보세요.
네. 네. 여우의, 네.
여우의 그림자 모습을 찾아보세요.
여려,
그렇죠. 요거는 누구의 그림자?
토띠요.
요건 누구의 그림자?
너구리?
음, 요거는 누구의 그림자?
어, 어, 고슴도치?
그렇죠. 그러면, <laughs> 그럼 여기 이야기 속에 나오지 않는 동물을 찾아보세요.
<laughs> 네.
요거 아기 하마?
아자마, 여우, 토끼, 고슴도치, 너구리,
근데 얘는 누구예요?
당나귀.
당나귀는 여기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다.
안 나왔어요. 여기 이야기에 나오지 않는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 그렇죠. 당나귀.
당나귀.
음, 그러면 다 읽었네.
끝! 네.
그 다음에 이야기하면서 동그라미 하기. 예쁜 색깔을 고르세요. 오늘 파란색을 할 거야? 그러면 처음에 하마 찾아보세요. 하마. 하마가 어디 있다 그랬어요?
하마는, 그죠?
어, 하마. 하마가 냠냠냠냠 무엇을 먹고 있었었죠?
정치밥.
점심밥도 동그라미 해주세요. 점심밥. 그쵸? 점심밥.
하마가 점심밥을 먹고 있는데 친구들이 지나가며 말했어요. 고슴도치가 이사 온단다.
고촌조치가 이사 온단다.
함께 가지 않을래?
한때 가지 않았네.
고슴도치가 누구니?
고촌조치가 안 죽으니? <laughs>
<laughs> 안 누구니 이렇게 됐어? 음, 밥 먹고 갈게.
안 먹고 가자.
고슴도치가 누구니? 그랬더니 친구들이 어떻게 말했어요? 고슴도치는 공처럼
곤차던 동굴.
둥글게 말 수 있단다.
네.
고슴도치 동그라미 해주고요. 고슴도치는 공처럼, 뭐처럼?
운도랑 여기.
음, 공도 동그라미 해주고. 공처럼 둥글게 말 수 있단다.
응?
그리고 온몸에 가시가 돋아 있어.
있단다. 둘 다 있다.
그리고 갈색이야.
네. 이 테디가
하마는 숲속으로
하마는 축척으로 찾아갔다.
어?
<laughs> 친구네.
공처럼 둥그네? 가시가 있네?
가시고, 예.
갈색이야.
자리요.
뭘 보고 그랬어요? 하마가 뭘 보고?
반천이.
저 밤송이를 보고 고슴도치인 줄 알았어요.
여기인가? 여기에요? 여기에요?
그쵸? 그런데 그때 뒤에서 고슴도치 친구가 인사했어요.
네. 그때
뭐라고? 인사했어요. 해봐. 인사.
인사했다.
안녕.
안녕.
어? 고슴도치가 둘이네?
고슴도치가 줄이네.
그랬더니 고슴도치가 자기를 닮은 밤송이를 뒤집어 보였어요.
네.
그쵸?
네.
어, 여기도 밤송이.
여기도 반손이.
저기도 밤송이.
저기도 반손이.
밤투성이네. 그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에이, 고슴도치야.
네.
밤송이하고 고슴도치도 구별 못하니?
그건 못하니?
허둥댔구나.
더욱 된다구나. <laughs>
헤헤헤헤. <laughs> 하마가 웃었어요. 그쵸? 고슴도치에게 이불도 덮어줬는데, 이불.
이불.
고슴도치가 뭘 온다 그랬어요? 이사를 온다 그랬어요.
이사.
우와! 다?
다?
이한이가?
다 동그라미 했어요.
그쵸. 다 동그라미 해줬어요.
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
또 동그라미 해줘야겠네. 또 동그라미.
끝도 붙이고 동그라미 해줄 거예요?
네.
음, 알았어요. 끝은 어디다 붙일 건데요?
딴애다.
땅에다 여기다가?
네.
음, 끝.
자, 이제 동그라미 해줘.
그쵸.
마지막.
음, 마지막 동그라미 끝.
끝.
우리 이안이 이름도 써줄까요?
네.
여기 이이안, 이, 이안,
이양. 이양.
동그라미.
네.
이안 동그라미. 참 잘했어요. 동그라미.
박수! 박수 소리는 어떤 소리가 나요?
일단 저도 따따따.
짝짝짝. 그쵸? 으아, 끝났다.